개경계 무상심심민묘법 백천만금난조우 악업몽견덕수지 원해열의 진실의 개법장지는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우리말무상계 무상계는 열반에 이르는 요긴한 문이며 고해를 건너는 자비의 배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부처님들께서도 이 계를 인연하여 열반을 성취하셨고 모든 중생들도 이 계를 의지하여 고해를 건너섭니다. 영가시여 이제 그대는 여섯 가지 감관과 여섯 가지 경계에서 벗어나 신령한 의식이 뚜렷해져 거룩한 부처님의 계를 받게 되었으니 이 얼마나 다행한 일입니까? 영가시여 세월이 흘러 오래되면 강대한 우주도 무너지고 수미산과 큰 바다도 없어져 남을 것이 없는데 항차 이 작은 그대 몸이 생로병사 근심 걱정 고뇌를 무슨 수로 피하리요. 영가시여 그대의 머리카락 손톱 이빨 그리고 가죽살 힘줄 빼 때 같은 육신은 다 흙으로 돌아가고 침과 콧물 고름 피 진액 가래 눈물 원기와 오줌 같은 것들은 다 물로 돌아가고 몸의 더운 기운은 불로 돌아가고 활동하던 기운은 바람으로 변하여 네 가지 요소로 다 제각각 지수화풍으로 흩어져 제자리로 돌아가는 법이니 오늘날 영가의 돌아가실 때 없어진 몸이 어디 있다고 하리요. 금일 영가님께서 살아있을 적에 가진 그 몸뚱이는 네 가지 요소로서 거짓되고 헛된 것이니 조금도 애석해 할 것이 없습니다. 영가는 오랜 옛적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어리석은 무명으로 말미암아 선악의 행업을 지었고 이 행업은 세상에 태어나려는 일념을 이 일념의 의식작용이 태중의 정신과 물질인 맹색을 맹색은 여섯 가지 감관을 이 여섯 가지 감관은 감촉을 감촉은 지각을 지각은 애욕을 애욕은 탐취심을 탐취심은 내세의 과가 될 업을 낳고 이 업은 다시 미래에 태어나는 연이 되니 태어나면 늙고 병들고 죽게 되어 근심하고 슬퍼하고 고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명이 없어지면 선악의 행업이 없어지고 선악의 행업이 없어지면 고정관념의 의식작용이 없어지고 고정관념의 의식작용이 없어지면 명색이 없어지고 명색이 없어지면 여섯 가지 감관이 없어지고 여섯 가지 감관이 없어지면 감촉이 없어지고 감촉이 없어지면 지각이 없어지고 지각이 없어지면 애욕이 없어지고 애욕이 없어지면 탐취심이 없어지고 탐취심이 없어지면 업이 없어지고 업이 없어지면 생이 없어지고 생이 없어지면 늙고 죽고 근심하고 슬퍼하는 고뇌도 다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본래부터 스스로 고요하고 청정함으로 우리가 이와 같이 닦고 닦으면 내세에는 부처를 이룰 것입니다. 모든 행상은 한시도 고정됨이 없이 변하여 돌아가는 것이고 생하고 멸하는 생멸의 법이니 이 생멸에 집착함을 놓으면 곧 고요한 열반의 경지에 이르는 것입니다. 부처님 계에 가르친 계에 성가계에 기합니다. 부처님 계에 가르친 계에 성가계에 기합니다. 부처님 계에 가르침 계에 성가계에 기합니다. 과거의 보성열애이시며 마땅히 공양받으실 님이시며 우주법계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님이시며 열반에 이르신 님이시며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님이시며 위없이 모든 중생을 잘 다스리는 님이시며 하늘세계와 인간 세상의 스승이신 님이시며 깨우쳐 부처가 되신 님이시며 세상에서 가장 높게 존경받으실 님에게 기위합니다. 금일영가시여 이제 당신께서는 오음을 벗어버리고 신령한 의식이 두려치 드러나 부처님의 거룩한 계를 받았으니 이 얼마나 기쁘고 통쾌한 일이옵니까.
금일영가시여 이제 마음대로 하늘세계나 부처님 계신 곳에 태어나게 되었으니 참으로 기쁘고 기쁜 일입니다. 달마조사 전하신 법 당당하여 어떤 이시니 본래 청정한 마음자리 본 성품의 고향이네. 마음이란 맑고 묘에 있는 곳이 따로 없어 한마음의 나툼일 세월이차 공덕 보급어 일체아등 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경무량수 개공성부 울도.